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 홍.
팡팡스타 향기입니다.
자, 오늘 팡팡스타 향기가 알려드릴 운동은 제기차기 동작인데 본인 노래에 맞춰서 풀로 한번 해보겠다니까 여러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준비, ready, go!
<laughs> 입이 귀에 걸렸어. 어, 틀렸죠?
아, 아니 상관없어요. 해봐요.
다시 시작.
다시 시작.
입이 귀에 걸렸어.
그렇지. 둘, 반대, 셋, 오, 계속.
입이 귀에 걸렸어. 오빠 내 스타일, 오빠 내 스타일, 오빠 내 스타일 좋아 좋아 좋아요.
생라이브입니다.
입이 귀에 걸렸어.
생라이브.
입이 귀에 걸렸어. 입이 귀에 걸렸어. 오빠 내가 찜콩, 오빠 내가 찜콩, 오빠 내가 찜콩 몰라 몰라 몰라요.
침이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
입이 귀에 걸렸어. 입이 귀에 걸렸어. 입이 귀에 걸렸어. 근데 이거 벌칙 같은데요? <laughs> 오빠 내 스타일, 오빠 내 스타일, 오빠 내 스타일 좋아 좋아 좋아요. 입이 귀에 걸렸어. 예!
야, 와, 여러분 운동 될 것 같습니다. 운동 될 것 같고. <laughs> 자, 즐겁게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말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.
네, 여러분도 여러분도 입이 귀에 걸리시는 하루 되세요. 팡팡스타 향기였습니다.